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나트랑 나짱의 듀옌하리조트에 와 있습니다. 이 리조트가 굉장히 넓고 좋네요. 뒤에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연못도 만들어 놨어요. 연못. 그리고 뒤로 보시면 높은 건물들 보이시죠? 참 안타깝게 여기서 하룻밤을 보내기 위해서 이곳에 왔으면 좋았을 건데 여기는 굉장히 비싸서 그렇게는 하지 못하고 이곳에 카지노가 있다 그래서 정보도 전해드릴 겸 겸사겸사 오게 됐습니다. 카지노는 저희 한쪽 옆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안에 살짝 들어갔다 왔어요. 안에 살짝 들어갔다 왔는데 우선은 머신도 있고 테이블도 있습니다. 보니까 바카라 머신도 한 15대 정도 있고요. 바카라, 룰렛, 그다음에 블랙잭 이렇게 할 수 있는 머신이 한 15대 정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그림 맞추는 빠찡코라 그러죠. 그게 한 30대? 예, 약 한 30대, 대략적으로 한 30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테이블로는 룰렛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주사위 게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잭 바카라가 있는데 블랙잭도 한 테이블밖에 없네요. 바카라는 좀 테이블이 많이 있었어요. 테이블이 총 9개 있습니다. 9개. 바카라는 9개, 블랙잭은 하나. 여기 듀에나 카지노는 다른 카지노 업장이랑 다르게 홍콩 달러를 쓰고 있네요. 홍콩 달러. 홍콩 달러 쓰고 있습니다. 미니멈을 알려드리면 블랙잭 같은 경우는 홍콩 달러로 100달러, 바카라 같은 경우는 홍콩 달러로 200달러부터 미니멈 시작합니다. 여기 안에서 환전은 다 가능하세요. 동도 가능하고 달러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아마 옌도 아마 될 거예요. 위엔도 될 거고요. 게임 하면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는 일단 음료수 다 제공되고요. 그리고 과일 제공되고 있습니다. 과일도 제공하고 있고 안에서 담배도 필 수 있어요. 여기 베트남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카지노가 다 안에서 흡연이 가능하니까 여기서도 안에서 흡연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을 위한 한국인들도 상주하고 있거든요. 한국인 이 에이전시? 예, 보통 에이전시라 그러죠. 한국인들 상주하고 있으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그 에이전시 한국 사람들한테 물어보시면 되세요.
여기 두에나 같은 경우는 시내랑 너무 떨어져 있어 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없어요. 대신에 시내에서 차량으로 한 1시간 정도 와야 되다 보니까 카지노에 손님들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분위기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는 것 같아요. 아니, 손님들이 굉장히 없어가지고 혼자서 게임하기 좋습니다. <laughs> 하지만 혼자서 하시면 위험합니다. 이곳 두에나 카지노가 시내랑 너무 떨어져 있다 보니까 여기는 픽 드랍 서비스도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올 때 신청해서, 픽업 신청해서 차량으로 여기까지 무료로 왔거든요. 혹시나 여기 찾아오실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연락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댓글 부탁드리고요. 다른 궁금사항 있으시면 역시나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박은 망하는 길의 지름길입니다. 절대로 도박은 하지 마시고 게임으로 소소하게 적당한 소액으로 즐기시길 바랄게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